상당히 중요한 얘기를 할 거예요.
항상 중요했지 뭐.
아, 중요했지만 오늘은 정말 더 중요해.
<laughs> 응, 음,
왜냐면 골프채를 휘두르려면 우리가 요즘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죠?
음. 사랑한다.
아, 뭔 소리야. 뭐라는 거야, 이 사람. 이거 편집이야.
<laughs>
음, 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 샤프트를 우리가 시계 방향으로 휘두르기를 하기 위해서, 자, 여기가 이제 열두 시라고 치면 우리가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죠.
아, 네. 네.
그죠?
음.
그걸 하기 위해서 우리가 다운스윙 할 때 샤프트가 올라간 궤도보다 완만하게 떨어뜨리기 위해서 shallowing을 하는데, 어, shallowing이 필요한, 피, 필요하지만 왜 해야 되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고,
음. 음.
그리고 내가 정말 필, shallowing을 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네, 근데 네, 조금, 네, shallowing을 안타깝게 할 수 없다 라고 전달해 드릴 수도 있어요.
그게 진짜 궁금하네요. 그 두 번째 게. 진짜?
네, 여러분은 아, 그렇죠.
어, 그런 사람에 대한 처방도 있어요?
방법이 있으니까.
오늘 끝까지 보세요.
네, 그래서 shallowing이 왜 필요하냐, 아마추어들이 관심을 갖는 이유가 shallowing을 해야 내 몸을 들면서 치지 않을 수 있어요.
<laughs>
낮은 자세에서 칠 수 있거든요.
아, 나중에.
네, shallowing을 많이 하는 선수들을 대, 대체적으로 잘 보면 샤프트가 완만하게 떨어지니까 임팩트 때 자세가 상당히 낮은 자세에서 치겠죠.
아, 그렇네.
네, 몸의 높이를 낮게 shallowing을 많이 하는 선수일수록 좀 몸이 높이가 낮아요. 힙을 많이 쓰면서 이렇게 액션이 낮은 자세에서 만, 만나게 되는데 임팩트가, 그거는 이제 몸의 높이가 높낮이가 이렇게 임팩트 때 무리하게 일어나지 않으니까 컨택에 훨씬 더 유리하겠죠.
응, 응.
이제 왜 필요한지 알겠죠?
네.
네, 그래서 뭐 공을 정확하게 컨택을 하면서 임팩트 때 그 어택 앵글이 너무 지나치지 가파르지 않으면서 정확한 임팩트를 존을 길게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클럽 스피드를 당연히 빠르게 휘두르기 위해서, 당연히 그냥 올라간 대로 이렇게 내리는 것보다 한번 회전 토크를 만들어내면 클럽 스피드가 훨씬 빠르겠죠.
만들어내기 위해서. 위해서. 훨씬 빨라지지?
네, 자, shallowing이 들어가면 당연히 클럽 스피드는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
내가 shallowing을 할 수 있는 사람이냐 없는 사람이냐 먼저 테스트를 할 건데, 자, 이렇게 척추를 숙여 볼까요?
음.
이렇게 셋업을 한 상태에서 숙이고 오른팔을 옆으로 가보세요. 옆으로 간 상태에서 얘를 젖혀 볼 거예요. 이렇게 손바닥이 뒤쪽으로. 그랬을 때 제 이 척추의 각도보다 저는 어때요?
네. 엄청 뒤로 들어가요.
엄청 뒤로 가죠.
네.
나마마님 한번 해보세요.
제가 이렇게 저는 되게 제한이 많죠.
음. 네, 그러면은 나마마님의 각도는 척추의 각도보다 조금밖에 더 젖혀지지가 않아요. 서서 해보셔도 돼요. 서서 보세요. 비교해 보시면 될 거예요.
간단하게. 응.
제가 상당히 유연한 편이에요.
이렇게 같이 붙어서 하면 될까?
프로치고도 보세요.
응.
보세요. 각이 이렇게 나오죠.
오, 장난 아니야, 진짜.
자, 저 진짜 많이 넘어가는 편이에요.
어.
보시면 각도가.
전 진짜 일부러 제한한 게 아니고 딱 요 정도.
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돼요.
응, 해보세요.
서서 그냥 저하고 비교했을 때, 자, 요거 반칙이에요.
<laughs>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고 척추 똑바로 선 상태에서 뒤쪽으로 넘기는 각도를 보시면 돼요.
아.
나마마님은 round shoulder가 있으니까, 등이 round shoulder가 있으니까 이게 제한이 걸리겠죠.
아.
그런데 shallowing을 어떻게 해요?
몸이 앞으로, 이게 팔꿈치가 앞으로 몸에 들어올 수가 없게 되는구나.
네, 네, 결국엔 제가 shallowing을 하려면 팔꿈치 이 힙이랑 다 연관돼서 이 엘, 오른쪽 엘보가 외회전이 들어가거든요.
몸 자체가. 어, 어, 어.
외회전이 들어가려면 이 등이 말려있는 사람은 외회전이 하기가 힘들어요.
그치, 힘들지. 어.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나는 외회전 한다고 해도 다 스티프하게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가파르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모션을 취하면 가파르게 맞으니까 칠 때 젖히겠죠. 그런 유형이 나오게 되거든요. 왜 어렸을 때부터 골프하는 사람들이 어른들을 레슨을 할 때 답답해 하냐면 마음껏 되거든.
음.
저는 솔직히. 그러니까 해보세요.
<laughs>
이거, 이거 왜 안 돼요? 저는 다 되죠.
어. 근데 나 같은 애들은 어렵지.
근데 제가 공부를 하고 난 다음부터 이해가 돼요. 아, 이분은 안 되겠구나.
아.
미안하지만.
그럼 이런 사람들은 우리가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예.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일단 되게 복잡한데, 복잡하지 말고, 그러면 어떻게, 뭐부터 이거를 잘할 수 있게끔 만들어 볼까요?
어, 복잡하게 설명하지 마요. <laughs>
아니면은 그냥 나 이 상태에서 골프 스윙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를 얘기해 볼까요?
솔직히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라고가 가장 먼저 궁금하실 것 같아요.
오케이.
네.
그러면은 자, 내가 서 있는 상태에서 구십 도 이상 안 넘어간다.
음.
이렇게 구십 도밖에 안 된다. 심지어 이렇게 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여기 많이 굽으신, 어깨가 많이 굽으신 분들은 그럴 수 있겠네요.
네, 네. 이 배 나오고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요.
네.
댓글 남기세요.
음, 음.
다 공감하실 거니까.
음.
자, 구십 도 이상 안 나온다. 그러신 분들은 아마 등이 이렇게 많이 말려 있을 거고 배가 나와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골프 스윙을 하려면 첫 번째 백스윙을 업라이트하게 들면 절대로 안 돼.
업라이트라고 하는 게 가파르게 들지 말라는 거죠?
가파르게, 그러니까 팔을 높게.
아.
백스윙을 높은 스윙이 있고 낮은 스윙이 있잖아요.
그쵸.
팔을 일단 리프트하는 동작을 높게 많이 들면 그걸 전환해야 되는 양이 훨씬 더 많기 때문에 더 어렵죠.
더 어렵겠네.
우선은 백스윙을 낮추셔야 돼요. 막 백스윙을 높이를 낮춘다는 개념은 힙을 회전량을 많이 올려서 손의 높이가 제가 높이는 것보다 좀 더 낮은 느낌으로 이렇게 오른쪽 어깨 아래 방향으로 거의 어, 어깨에 있거나 아래쪽에 살짝 있게.
아. 음. 아, 지금 딱 어깨 아래쪽에 있어요. 네.
자, 백스윙을 내가 구십 도 이상 안 나와서 내가 외회전 할 수가 없다면 백스윙 자체를 샤프트 플레인을 외회전을 하는 양을 줄일 수 있도록 낮게 내 오른쪽 어깨 정도 심지어 조금 더 낮게. 이거를 팔을 당기는 게 아니라, 보세요. 팔을 당겨서 낮추는 게 아니라 회전을.
회전을 더 만들어.
그래서 내, 내 몸통에다 클럽을 대고 회전량을 많이 늘려서 팔은 들어 올리는 양은 거의 없다 싶을 정도로 낮춰서 백스윙을 해서 치셔야 돼요.
아, 그러면 약간 이러면 백스윙을 반만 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사실 보면 그게 맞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상당히 좀 내가 당분간은 구십 도 이상 안 나온다.
음.
그러면 백스윙을 좀 낮춰라.
낮게.
플레인을, 힙을.
그래서 내가 그 임팩트 조-, 그 슬롯으로 들어오기 위해서 조금 더 수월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훨씬 수월하겠죠.
아.
이거 진짜 중요한 겁니다.
어.
그래서 무작정 좋다고 백스윙 높이지 마세요.
음, 음.
높이실 수 있는 분들은 저처럼 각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아.
그래야 전환을 해서 이렇게 샤프트를 눕혀서 떨어뜨려서 휘두르겠죠. <laughs> 당연히 높은 위치에서 샬로잉을 많이 하면 볼은 멀리 가요.
음.
그렇지만 내가 멀리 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으니까 꼭 이 높여서 샬로잉을 해서 휘둘러서 멀리 치려면 나한테는 맞지 않다. 그런 분들은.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피트니스적으로 필요한 것들 알려드릴게요.
네.
줄 한번 밧줄 줘보시면 밴드, 세라밴드라고 하죠. 밴드 누구나 하나씩 다 갖고 계시죠?
네, 있죠.
이걸 가지고 뒤쪽으로 넘겨요. 이렇게 등 쪽에. 그러면 가, 갈비뼈가 일단 들어 올리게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round shoulder가 조금 더 펴지겠죠?
네.
이 상태에서 양쪽 팔꿈치를 외회전하는 거예요. 외회전이라는 의미는 팔꿈치가 내 몸 앞쪽을 가리키는 방향.
몸 안쪽.
이 상태에서 body rotation을 하는 거예요. 계속 이렇게. 음. 자, 반대로 내회전해서 이런 느낌이 아니라 등을 좀 견갑골을 딱 펴주고 이 상태에서 body rotation을 해주면 팔꿈치가 계속 내 몸 앞을 보겠죠. 그럼 릴리즈도 되게 자연스럽게 될 거고 훨씬 더 이 회전 각도가 훨씬 잘 나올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이 훈련을 많이 해주시면 나와만 한번 해볼게요. 이쪽 보고 딱 여기 펴주시고 음. 견갑골 잡고 팔꿈치, 그래서 body rotation. 그렇죠.
이렇게.
네.
오.
그러면 느낌이 좀 오른팔이 몸 앞으로 들어오는 느낌이 늘 거예요.
앞으로 들어오는 게. 오, 네. 어, 회사에서 다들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원래 하던 것보다. 네. 그러면 이게 팔 들어 올리는 것도 백스윙도 높아지는 것도 많이 없어질 거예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지금 손이 딱 여기까지만 간 거.
네. 팔을 올리는 양이 없으니까.
아.
네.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네.
그래서 나한테 맞는 힘쓰는 방법을 찾아가자. 이런 거였습니다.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시도해보시고 훈련도 해보고 나한테 맞는 백스윙 플레인도 찾아보시고 하시면 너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